땅에 이 맥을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이 맥을 볼 줄 모르니까 그 무기지를 갖다가 탐지해 가지고 여기가 있다 하고 하는데 그런 거 전부 수맥인데.
네, 여러분들에게 올바른 풍수지리 상식만을 전해드리는 풍수 큐레이터 멋지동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박근혜 전 대통령 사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. 당연히 마스터님과 제가 직접 현장에 다녀와 봤고요. 그에 바탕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상세하게 박근혜 전 대통령 사저가 어떠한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 가지 많은 또 영상들이 있겠지만은 우리 마스터님께서 가장 정확하게 그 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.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과 관련해서는 또 다른 예전에 컨텐츠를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. 당시 2006년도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칼로 인해서 피습을 당한 적이 있는데요. 이와 관련된 사고를 자그마치 2년 전에, 그 사고가 일어나기 2년 전에 마스터님께서는 그 당시 학생들을 데리고 증조부모 묘소를 통해서 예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이 신문에 정확히 사고가 일어나기 전에 신문을 통해서 게재를 했고, 그리고 2년 후에 그와 관련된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. 이처럼 자연을 정확하게 본다라는 것은 정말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누군가는 한 번쯤 그냥 슥 지나가면서 우리 조상님 한번 봐주면 안 되냐라고 하는데, 전문가를 눈을 통해서 한번 슥 보게 되는 내 집, 나의 조상님의 묘, 그에 대한 이야기는 내 삶에 대한 내 명운, 우리 가족의 명운에 대한 큰, 정말 큰 해석이 포함되는 것입니다. 그러한 의미에서 봤을 때 오늘 마스터님께서 들려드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그 이야기도 어쩌면은 앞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의 행보에 대해서도 앞날을 점쳐볼 수 있는 내용이 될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해 봅니다. 마스터님의 말씀을 본격적으로 들어볼 것이고요. 제가 마지막에 한 번 더 표를 통해서 요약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각종 강의 신청, 컨설팅 신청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럼 마스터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선 처음 딱 보셨을 때 그 소감은 어떠세요?
집 터가 좋아야 되는 사전대, 그 이제 귀인들이 계시는 그 터를 가지고 사저라 그래.
네네. 네.
사저라 하는데 사저는 터가 좋아야 돼.
네.
터가 좋아야 전기를 받아서 첫째 건강하고, 건강하는 것과 동시에 남은 여생을 편안히 참 여기서 계셔야 되는데 기를 전혀 받을 수 없는 무기지라. 그래서 너무 너무 마음이 허전해.
아, 그래요. 그러면은 집터를 볼 때 주변 지형을 제일 먼저 봐야 되는데 그 뒤에 주산부터 그럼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?
주산은 아주 태고하고 웅장하고 참 좋아.
네.
그런데 그 주산이 바로 내려오지 않고 가지가 벌어져 버렸어.
네. 네. 예, 그렇죠.
가지가 벌어지면서 계곡이 돼보고 그 계곡 끝나는 부분에 논이 있어.
네.
전답이 있고 전답 그 끝에다가 이제 그 축대를 한 4m 정도 싸가지고 건물을 지었는 거야.
네. 네. 그렇죠.
예, 그러니까 땅 전기라 하는 건 하나도 받을 수 없어.
예. 음,
그 첫째, 조그만한 전기라도 받아야 주위에 큰 산천이 전부 다 그 감흥을 해서 여생이 아주 건강하게 잘 보내실 텐데, 그런데다가 앞에 서쪽이 허해가지고 서쪽이 완전히 허하고 서쪽하고 또 이제 권신방하고 서남 중간에 완전히 터해가지고 권신풍이라 하는데 그 바람이 치면은 없는 병도 생겨.
네.
그런데 완전히 거기 전부 다 허벌판이 돼가지고 건강을 지킬 수가 없는 거야.
네.
땅에는 기도 없고 앞에는 막아주는 울타리도 없고 흉풍이 바로 닥치니까
네. 지형은 그러면 참 안 좋다고 봐야 되네요.
아예 아니래. 터가 아니래. 땅에 이 맥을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이 맥을 볼 줄 모르니까 그 무기지를 갖다가 탐지해 가지고 여기가 있다 하고 하는데 그런 거 전부 수맥인데 거의 전부 수맥이고 기락하는 게 하나 없어.
네. 그러면 요 건물 모양이랑 대문 정도만 봤을 때 그 집 구조적으로는 어때요?
안에 들어가 보지를 못했는데 여기는 남대문을 내야 되는데 서대문을 내본 거야.
네네, 맞아요.
남대문 내야만이 좋은 길을 받고 이제 참 생기가 들어오는데, 그나마 지금 서대문을 냈기 때문에 흉한 밤이거든.
네.
아, 그렇죠.
서대문은.
사실 집 구조에서 대문이 거의 50% 이상이잖아요.
그래.
중요성.
그러니까 대문도 지금 제대로 안 나 있어.
네. 집 터도 안 좋고 구조도 안 되고.
그렇지. 또 대문 자체가 아예 아니고.
그 지금 건강을 그래도 회복하고 해가지고 지금 들어오셨는데 여기서는 건강을 회복하시기가 좀 어렵겠네요.
오래 계시면 안 돼.
아, 그래요.
오래 계시면 안 돼. 건강한 게 폐와 또 호흡 질환이라든지 또 위장이라든지 이 바람이 흉방에서 치기 때문에 오래 있으면 안 돼.
네.
오래 머물 자리가 아니래.
네, 이처럼 정말 일반인이 사는 집이라 하더라도 어떻게 이런 집을 구할 수 있었을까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정말 나쁜 집터 중에 한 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그럼 마스터님의 말씀을 바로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크게 주변 지형과 집터 및 구조, 이렇게 두 가지 요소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. 주변 지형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가장 큰 문제가 바로 뒤에 계곡이 져 있다는 겁니다. 아무리 주변에 산들이 울창하게 있다 하더라도 바로 내 뒤에 내 뒤가 쩍쩍 갈라져 있는 그 계곡이 있다라면은 그 계곡을 통해서 큰 골바람이 불어서 그곳에 사는 사람에게 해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. 정말 크게 아주 정확하게 계곡이 져 있고요. 정확하게 그 한가운데 지금의 사저가 놓여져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마스터님 말씀하신 바로 허전한 서쪽입니다. 서쪽을 통해서 바람이 슥 불어오게 되니 당연히 그 집에 사는 주인에게 해를 입게 되겠죠. 세 번째로 그 뒤에 계곡이 진 것도 모자라서 봉우리마다 송신탑이 꽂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정말 정확하게 그 뒤에 있는 큰 산에 있는 갈라져 있는 봉우리마다 송신탑들이 꽂혀져 있는데요. 설령 계곡진 곳에 위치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 송신탑 때문에 애초에 기 자체를 전혀 받을 수가 없는 그러한 지역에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무기지에 있는 집입니다. 무기지, 기가 없다라는 것이죠. 기가 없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그 집터 위에 살짝 올라가 보면은 계곡이 진 사이로 논이 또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. 그 논이 넓게 펼쳐진 밑에 바로 사저가 위치해 있는데요. 이것은 그곳이 기가 없을 뿐만 아니라 수맥까지 흐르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. 이처럼 지형적으로는 너무너무 너무 좋지 않은 곳이고요. 집터 및 구조로 봤을 때는 밖에 아주 높게 세워올린 옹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주 높게 메워 올렸습니다. 즉 허공 위에 지어진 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죠. 허공 위에 지어졌다. 즉 땅에서 올라오는 지기를 받을 수가 없다. 물론 애초에 그곳은 기운 자체가 없는 곳이니까 큰 의미가 없습니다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메워 올린 곳이라면 더더욱 더 그곳에 사는 사람에게 좋은 기운을 전해주기가 어렵습니다. 마지막으로 잘못된 대문 방향입니다. 설령 아무리 집터가 좋다 하더라도 대문 방향이 잘못돼 있으면 집안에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운데 이곳은 집터도 안 좋고 대문 방향, 즉 집 구조까지도 엉망이기 때문에 그곳에 사는 사람이 좋은 어떤 기운도 받을 수 없거니와 건강상에도 큰 해가 오게 될 것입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전부 다 오로지 터와 풍수적인 측면에서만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. 그리고 그곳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사저라고 하지만은 그곳에 사는 사람 누구든 지금 말씀드린 내용의 영향을 다 받게 되어 있습니다. 자연은 공평합니다. 사람을 가리지 않습니다. 내가 어떻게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영향을 덜 받고 더 받는 거지 자연은 항상 동일하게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곳에 살고 있는 분이 누구라 하든 참 그곳에 사는 사람은 여러 가지로 걱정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요약된 내용을 통해서 풍수지리에 대한 또 정보들도 함께 알려드렸는데요. 여러분들이 살려고 하는 집도 이렇게 기본적인 자연지형만 보더라도 큰 해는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. 여러 가지 나쁜 것들만 지금 이렇게 다 추려지기도 참 어려운데요. 이러한 것들이 있는 집터를 피해서 꼭 평안한 곳에서, 안정된 곳에서 언제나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